안녕하세요, 배그튜브입니다. 배그튜브는 배틀그라운드의 하이라이트 장면들을 모아서 영상을 제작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여 여러분의 멋있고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제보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곰한테 뚜까 맞는데?
곰이랑 싸운다.
야, 바퀴 타셨다, 바퀴 타셨다.
터진 거 알겠는데 잠깐만.
세웠다.
<laughs>
오.
이렇게 하면 되지. 야, 곰, 수류탄 맞았다, 안 되죠? 왜 나한테 오니? 야, 뭐.
체육관 갈게요.
체육관도 있어. 두 마리야.
네? 체육관 두 마리라고요?
아, 총 먹어야 돼.
어? 형 주먹질 중, 주먹질 중. 어, 총 먹었다, 뒤에.
아, 총 없어.
하나 기절.
총이 없는데?
아이고.
맞지.
죽여, 죽여, 죽여.
맞지.
죽여, 죽여.
아, 제발. 나이스. 잡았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이걸.
와, 이거 이겼다. 나이스.
아, 미쳤다.
아.
오, 놀래라. 그 표적판 뒤.
뭐야?
뭐야? 찾아본 거야?
뭐야?
나이스. 지렸다 이거.
여기 있어.
못 먹어요 이거 산다야. 산다야.
앞에 기다려.
재현아 차 굴러간다. 그 멀리 돌 있는데 주황핑 쪽에 있었어.
끌고 끌고.
야, 뭐야, 이거 어그로야. 아,
나 양각 잠깐만.
1번 핑 못 떴어. 조심. 돌집 뒤.
확인.
와, 말도 안 돼.
한 명 남았다, 걔.
나이스.
나이스.
그만. 나이스. 아이, 또 뛴다.
<laughs> 제 경박기고. 아, 경박기가 아니야?
야, 정면, 정면, 정면,
정면 봤어.
그렇지. 그 다음에 1번 차 타고.
아, 사소리.
사소리?
메인 도로. 아, 저거 위에구나. 이러면 빡센데? 어, 뭐야.
둘 더 있었으니까.
알아. 내 밑에, 내 발 밑에 있어.
위에도 있는
아니 위에 없어. 내 발 밑에.
아, 위에 방금 소리 났잖아.
걔 건물.
아, 아래구나. 더 있는 거지?
응.
네, 하지마.
응.
애매해가지고 푸시를 못 가네. 빨고 해, 또 빨고.
천천히 하고 있어.
푸시 가줄게.
아니.
탈 없다.
끝났어?
끝이야?
아.
안 돼서 잠깐 나와.
5초, 4초, 3초. 제발.
아, 작아 이씨.
국민이 형 마이크 꺼져 있는디?
응, 확인하게. 걔 주위에 일단 안 보인다.
너무 새끼 다 복귀 같다 얘네는.
약간 우리 쪽으로 오는 사운드.
야, 잠빨리 넘어와 빨리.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야?
멀리 갔다. 돌렸다.
그냥 가.
다시 돌아오는 사운드.
차 온다. 아, 이거 나도 죽었다.
여기. 가자.
형, 뭐야,
미쳤어.
1번 해우소도 있나 보다. 코카야, 너 거기 혼자다.
1번 해우소 보인다.
저 초록핑이 하나 뛰었어요. 바깥에 있어요.
빨핑 하나 더 있어.
오른쪽으로 갔어요.
피리다 다시 나와볼래 너?
지금 파란 핑에도 있어요 사장님 생각. 파란 핑 째고 있었거든요.
여기는 끝, 여기는 끝. 여기 우리 집은 없어, 우리 집은 없어, 얘들아.
한기요? 저 능선 위에 있는 거 아닐까? 있다, 있다, 보인다. 능선 위에 보여?
어디.
여기 1번. 차고 조심해. 강남 차고.
네.
보인다, 보인다. 풀커드 하나. 돌기절이야. 가봐, 타봐, 타봐. 한 명만 포탑 써. 한 명만 포탑 써. 나머지 타봐. 포탑 써, 포탑 써. 피스님 포탑 써. 오빠 타. 피스님 타. 강남 차고 신경 안 쓸게.
쟤 좀 각 뺐어요.
폭 쑤실 준비해야 된다.
와, 이거.
기다려봐.
안 나와, 안 나와, 나한테.
다 끝났다.
어디 어디 미친놈이.
이번엔 잘하시네.
굉장히 괜찮은 시간입니다. <laughs> 거의 뭐 요거 창고 수준인데 지금 수준이.
끝났고.
나이스.
와.
문제는 쟤네.
뭐야 이 베린이들? 얘네 <laughs> 아니 얘네 뭐야?
어딨어? 폭 갈게. 나 왜 두 명 기절이냐?
머리. 네, 머리 위 님이 잡아서 하나 남은 것 같아요.
뭐냐? 어!
뭐임?
바로 바로. 연막 나이스. 연막 이게 되네?
기절한 친구 사라졌어.
기다려요.
살려.
여기서 살려야 돼요. 저기서 살리면 안 돼요. 천천히 해요. 머리 너무 많이 내밀지 마요.
죽였어.
오, 뭐야?
어떡해?
뭐야? 오. 쟤네 둘이었네. 두 명이 끝이었네.
네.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